20대 막돈좀 돈 만지는 사람들은 뭔가 이게 막 하려고 그래. 못 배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. <laughs> 어. 일단 제 동생이 왔습니다. 제 동생. 오랜만에. 제 동생이 왔어요. 아, 담배 한잔 피울게. 너무 열이 쳐가지고안 되겠다. 아 야, 사장님. 아 사장님 됐잖아. 네. 야, 사장님 됐는데. 방송 아, 접었어? 아니, 아니 접은 게아니고 피스마이트 방송이 안 되더라고 무슨 전자파 때문에 뭐 방송이 안 되는데 방해해, 뭐 E M P 맞았어? 그런가봐 장난 하나 말장난 나 했고. 그래서 방송 끊겨가지고 피스마이트 방송 못 들었어 내가 누구 섭외한다는 사람 너도 인맥이 좀 별로 다 끊겼나 보나 아니야 내가 내가, 내가 남순이랑 <웃음> 한다니까 <웃음> 아니, 누구? 아니 누구? 내가 연락할 때는 다봤거든 남순이랑 같이 양방할래 하니까 어나뭐 급한 일 있어서 고막 그러고 명당 가져와라 아주 금잘 되나 곧 죽어도 내가 지켜본다 아 내가 그 뭐야 책을 감스트랑 방송했드만 어 맞아 봤어 어 봤어 그 코스프레 <laughs> 얼굴 형이 제대로 보이네 이렇게 입었어야 좀 부르님 내 연락 다시고 감스트한테 가있드만 <laughs> 아니 이해는 가 감스트라면은 근데 살짝 서운했지 아 아니 <laughs> 이분이 복귀날 너는 사람들 아닌가요? 얘도 복귀날 런했어요? 엄마한테 물어보려고 배달음 동생 하나 있냐고 아, 그것도 신기했어 뭐? 복귀날이 똑같았다고 아 진짜? 그것도 나는 몰랐거든? 전혀 관심이 없으니까 아, 나도 너 관심이 없어 아니 아니고, 나는 아프리카TV보다 라프텔이라는 사이트를 더 많이 보기 때문에 어딘데? 애니메이션 보면서 아오케이더크지아따시 아.. 럭 하고 하는데 한 순간에 어떻게 그 사업하면서 방송 확 버리냐? 버린 거지. <laughs> 결국에 또그 사업 피시방 또 질리고 잘안 되면 다시 돌아와서 아 제가, 제가 몰랐습니다. 그 짓거렸거잖아. 내가 잘 쉬면 쉬는 새끼로서 할 말은 아니지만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네요, 여러분들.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. 아 세상이 호락호락하진 않더라고요. 아 근데 응. 다른 사업도 해보지 않을까? 아 근데 뭔뭐 이게 20대 막돈돈좀 만지는 사람들은 뭔가 이게 막 하려고 그래. 못 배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 <laughs> 어. 아 어. 근데 그런가 봐. 이영은 남동생들 인사하고 사장님이라고 부르면은 어. 기분 좋고 어. 밥해 주면은 맛있게 먹고. 아 밥도 해 줘? 어떤 사람이 칠을 주고 가면 그런 경우가 있다냐. 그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. 밥이 좋았다고. 소중해 이런. 밥이 좋았다고. 롤도 좀 하고 이게 <laughs> 게임판에서 <laughs> <laughs> 좀 이렇게 자리 막 잡고 이랬는데 네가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긴 하던데. 아 무슨 소리야. 이거. 그러니까 네가 안 하면은 응. 이렇게 좀 이렇게 연, 인맥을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좀 이렇게 방송을 하면 좋겠는데 이렇게 연결을 안 해줘. <laughs> 아니 왜다 그런 소리. 이게 약간 <laughs> 실세야 <laughs> 얘. 그게 아니야. 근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돼 있어. 난 연락도 안 해. 다른데 잘. 보다 보면 진짜 연락 안안 하게 안, 안 하고 안올 걸. 근데 그래. 안와도 상관없어. 나도 그런 말이었거든. 아니야. <laughs> 이 새끼 딱내 어릴 때 보는 거 같거든. <laughs> 그래서 그래 네. 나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정또 외롭다고 어. 한번 느껴 어차피 걔네들이 나랑 뭘주오를 해도 뭘, 뭘 해도 그러니까 바, 맞지? 내가 말하는 거 봤지? 내가 말하한거 보았지? 어차피 나한테 득이 있어 뭐가 있어 나는 내가 방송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약간 이런다니까? 그러다가 사람 다 떠나는 거왜어떻게 너가 나쁘게 인식이 바뀌는 게 아니라 너란 사람은 원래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이니까 그냥 포기를 해 배제시켜 그무리에서 아니 그때 가면 또 그때 인연이 생겨 아니 알았어 얘랑 가나 같은 스타일은 그냥 직접 겪고 해야 돼 피씨방? 지금 하지 말고 방송에 더 몰두하면 돈도 더 많이 벌고 어, 더. 그건 맞긴 한데 뭐지? 나는 그것보다 20대 초반 피씨방 사장이 좀더 간지나 내가 이0 <laughs> 내가 20대 때 술집을 차렸거든 24살에 아, 진짜? 그래 사장 소리 듣고 싶어서 그리고 방송을 25살에 뛰어들었거든 술집 패치 잘 됐지 본업에 거기 해가지고 술집 1등 했지 강북에서 근데 방송에 진짜 빠져들고 진짜? 진짜. <laughs> 내가 만약에 진짜 친동생이었잖아? 근데 얘 <laughs> 대가리 부셨어, 진짜. 같은 길을 가야겠다. 그거는 내가 뭐 잘하고 있는 애한테 상기 없는 소리는 아니고 날널 보면 날 보고 있는 거 같아서 그래 진짜 어떻게 성향이 이렇게 똑같을까? 생긴 건 틀린데? 아니 나 PC방 한번 가서 내 프로 PC방 나도 한번 콘텐츠로 갈수 있잖아 그냥 하려고 했는데 연락을 안 받아 그럴까 봐 내가 일부러 연락을 계속 했지 아? 말하면은 말도 안 하고 찾아올 거 같은 거야 아.. 아뭐 그럴, 갑자기 그럴 수도 있겠다 <laughs> 와, 아 서로를 잘 알아보네 왜 알바 3명 다 탈피했어? 알바 3명 다 탈피했어? 아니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이. 뭐라 하면 나겠다. 너 지난 있지. 아니야, 한 명은 수학 학원 강사 됐다고 하고. 갑자기? 한, 명, 어, 한 명은 나랑 한이틀일하더니 갑자기 바, 바쁜 일이 있어서 못 한대 이제. 사장님 막 사장님 바뀌니까 부담스럽겠지 뭐. 내가 막뭐 물어봤거든. 아, 뭔지 알겠다. 실천도 없이 물어봤겠다. 0.5초마다. 이거 뭐 서울을 간다고 하길래, 오 어, 나도 서울 가는데 너 어디가 하면서 나랑 같이 가래 막 이러면서. 아, 너가? 와... 근데 그대로 관뒀어. 갑자기 종목을 하려 고 그래. <laughs> 남자야, 그냥. 여자애가. 징그럽게 싫었나 보다, 진짜. 그래서 지금 다 뽑았어. 지금 몇 명이야? 어, 지금 한 명. 아니요 알바생? 응? 한 명. 한 명? 아니 원래 알바생을 내가 구인 공지를 올렸는데. 응. 아니 내가 눈이 깜깜한 건지 나만 들어. 너가 보는 게 뭔데? 여러가 말해봐. 청소할 줄 알고. 청소할 줄 알고. 말잘 듣고. 가족 같은 분위기. <laughs> 가족 같은 분위기. 그거는 사장이만 아니까 야 FA의 결벽중에 응 복종해야 되는 애를 뽑는 거네. 그렇다고 내가 이상한 거시키진 않잖아. 근데 다컷트했어 응. 아매 응 그거 또 초과하니까. 펜너왜 이렇게 배가 꼬냐 이낙지 새끼야? 이놈이 처음 만나. 내가 하루 알바할게. 어? 어떤데? 아 좋은데 좀. 아씨. 아니 노잼. 뭐 은근. 했지? 아니 뭐 알바를 재밌을라고 하니까. <laughs> 이 씨발 알바는 이런 거다. 나 알바 해본 사람으로서. 아, 경. 서빙도 해 보고, 쟁반 닦고, 다 술도 다 치워 본 사람으로서. 피시방에서 야킹하려고 하네. 오. 야킹아싸이사싸해 사인해, 사인해. 나도 막상 그 어린 애들 팬들이 많아. 막상 나혼자 뛰어들잖아. 그럼 나도 미쳐 애들 많이 알아서. 감스트 님 사인 안 받을 걸. 아, 감스트도 가면 난리하지. 어. 스트가 가고 내가 간다고 했을 때너 어. 누구 뽑을 거야? 아, 솔직하게 잖아. 아뭘 뽑아 아니 누구로 이렇게 막할 거야 <목소리> 스태니 팬이 훨씬 많아요 네. 아니 근데 이게 어. 나는 남순상이나다 오는 거 좋은데 어. 굳이 왜 와야 음. 되나 싶어 내미래 손님들이 되는 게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나는 아, 일단 마인드가 너무 썩었어 일 얘기를 해줄게 그래가지고. 일단 사업에 있어서 제일 첫 번째가 뭐야 홍보지 홍보수 보해도 나는 고정이 중요한 거 같아 고정이 만들어지기 위한 가정이 필요하잖아 일단 네 PC방을 들러봐야 고정이 될지 안 될지 정할 거 아니야 홍보가 제일 중요한 수단인데 더많은 홍보가 돼가 되면은 더 멀리서 올 수도 있는 거야 이 리니지 용탐 용막 보스탐 해야 되는데 네 PC방에서 자리 잡고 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나는 그걸 소인대. 좀 미안해 왜냐면 왜 멀리서 와그차계로 PC방을 더할수 있잖아 일단은 BJ가 짱이야 이따 말이 안 통하는구나 아이 새끼는 말이 저, 아, 정, 정말 안 통해요 알바 한번 봅.. 이거 한번 봐볼게요 피시방? 응. 응. 근데 이웃 있고 이래? 나 배틀그라운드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. 얘는 건개일 온라인에 나오는 카렌이야. 얘는 향수나루 도로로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인데. 음. 피규어 진열 2내타고 애들이 이거 진짜 좋아해. 그냥 이쁘게 생겼어. 아니 이 새끼 뭐 하는? 피시방을 홍보하랬더니 피규어로 홍보하고 있네? 피규어 진열. 와. 앞에 있는 장발 대두 어, 역회 어떤 새끼야 팔부셔스 하고 <laughs> <laughs> 장발 대두라면 얘 말하는 거지. 네. 와너 너무 열 받았겠다. 아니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다. 그이 말하는 순간 왼팔 오른팔 다 없어져. 어느 날얘총 하나 띄어져 있고 얘는 어느 날얘 다리 없어져 있고 그래도 괜찮아 검 하나 없어져 있고. 괜찮아. 안 괜찮은 안 괜찮아 여러분들. 또라이예요. 잡아가지고 분명히 CCTV 해가지고 <laughs> 컨텐츠로 할래요. 화장실 들려왔 거야 인데 여기 사람 한명 조심해라 하죠? 조심해라 여기 내가 내가 십대때 겪은 일이인데 내가 커플석을 가가지고 그렇게 키스를 했어 <laughs> 여자친구라 아 진짜 나는 난 그랬어 <laughs> 아메리카노의 계란 추가 아닌가요? 아메리카노의 계란 추가하면 쌍아 차지 쌍 너무 새끼야. <laughs> 리니지 웨이프풀 던파 스타 여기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 어디서 곡 소리가 나고 우, 막 우악 소리가 난다 그러면 저쪽 저 존부터 보면 돼어이 존을 보면 돼 다른데 볼 필요가 없어 와 참, 세상이 좋아졌다 얘들아 그지 어, 마우스 대여가 어딨어 아 사장님 마우스 안 대하면 무조건 바꿔주는 시대였는데 나 p c 방 나는 틀딱이니까 로지텍 내 마우스 이제 장비 전문가로서 조이기어 알지 나 마우스 5떻게 했는데 아, 대박이다 내 마우스 좀 선물로 좀 줄까 어 남순 거 마우스라고 그래 해가지고 그럼 대여해줘 어 내펜이라고 하면 어야 마우스 다 가져와봐 오. 음음음 여기서 내.. 내 거를 좀 줄게 음난 배그하려고 어 샀어, 샀어 진짜 나 배그에 진심이었어 아니 뭐 마우스가 이렇게 많아? 그니까 러 내가 한 다섯 개 줄게 제일 비싼 걸로 골라야지 그거.. 그거 있, 알아? 이렇게 생긴 마우스가 싸고 이렇게 생긴 마우스가 비싸다 했거든 일단 벵규 조이기어 시리즈는 저한테 다 있어요 이거 지프로가 이게 2 0얼만가 이거 새 거거든? 이것도 무선도 좋아, 지프로. 이거, 뭐? 이거.. 뭐? G903. 근데? 그게 18만원인가, 2 0만원 진짜? 어. 이거. 난 이거. 이거 쓰는 사람 있어. 이 어, 감사합니다. 내게면 그 됐잖아, 그죠? 오랜만에 얼굴 봐서 좋았고, 장사를 잘했으면 좋겠고. 너가 있기 때문에 방송, 사업도 된 거니까 방송도 간단히 해줘. 너무 좋아해. 지금은 거기에 몰두해야 될 텐데, 응. 결국엔 네가 방송 이으면그사업도 망할 거야. 어, 아니, 진짜로. 음. 아, 진짜로. 음. 왜 왜안 먹? 아그 불고기 먹 아니야? 뭐? 나 네가 싸 가지가 <laughs> 존나 없어. 나도 불고기 먹어. 나도 불고기 먹어. 롯데리아에서 불고기 안 먹어 한번안안 안 먹거든. 나도. 이거 만약에 치킨 텐더 이거 먹을 거면 나 버거킹이나 이쪽으로 가. 매콤에서 뭐, 원래. 아니 솔직히 말해서 어. 그 내가 롯데리아 햄버거 먹고 싶다고 한 것도 아니고 햄버거를 먹고 싶했는데 롯데리아 햄버거를 시켰다는 거는 나한테 진짜 아기를 아기. 아, 아기를 품고 너한테 나는 의심하잖아. 얘다. 의심은 하는데 <laughs> 이 새끼는 소시오패스급으로 의심을 해 얘는. 날 나보다 한수더 떠. 아기까지는 아니고. 매기는 근데... 거다 와. 응. 그 어, 네가 수제버거 만들어 쳐 먹어. 여기서 이렇게 빵해 가지고. 수제버거도 배달되는 곳이 많으니까.